키티 팬들 주목! 매일 똑같은 얼음은 이제 그만. 키티 실리콘 얼음 트레이로 음료에 귀여운 변화를 줘보세요. 귀여운 키티 얼굴 모양의 얼음이 여러분의 일상을 사랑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 특별한 얼음 트레이는 키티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딱이죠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 덕분에 얼음을 쏙쏙 쉽게 꺼낼 수 있어요. 번거롭게 두드릴 필요는 없답니다. 집에서 혼자 즐길 때도 친구들과 파티할 때도 키티와 함께하면 더욱 즐겁고 특별한 순간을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키티 실리콘 얼음 트레이로 귀엽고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 곰돌이 모양으로 차가운 귀여움을 선사할 준비 완료. 얼음을 꺼낼 때 힘든 적 있으셨죠? 매번 비슷한 모양의 얼음이 지겹게 느껴지셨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 없어요. 소개합니다. 릴스베이 육구 곰돌이 실리콘 얼음 트레이. 이 특별한 트레이로 매일매일 귀여운 곰돌이 얼음을 만들어 보세요. 실리콘 재질이라 쏙쏙 쉽게 꺼낼 수 있고 세척도 간편해서 위생 걱정 끝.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더하고 싶다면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지금 바로 곰돌이 얼음과 함께 상큼하게 시작해보세요. 하이볼의 품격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맬슨 실리콘 대형 얼음틀 사구 하이볼 위스키 트레이가 딱이에요. 하이볼을 마실 때 작은 얼음 때문에 금방 녹아버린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? 이제 그 걱정 안녕. 이 제품은 크고 완벽한 빅 아이스볼을 만들어줘서 음료를 오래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깨지기 쉬운 얼음이 더 이상 고민되지 않아요. 실리콘 재질이라 얼음을 뺄 때도 완전 편하고 뚜껑 덕분에 물이 새는 일 없이 냉동실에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. 이제 진짜 완벽한 하이볼을 만드는 건 시간 문제죠. 맬슨 얼음틀로 시작해봐요.